네, 대국이 시작되었습니다. 초반이 중요해요.
네, 굉장히 바빠졌습니다.
아, 오히려 거기까지 갑니까? 지금 저수는요. 근데 좀 혼쭐을 내주겠다는 표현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.
한결 좀 어, 나아요. 네, 훨씬 좋습니다.
좀 이 편한 게 보여지나요?
네, 좀 얼굴은 좀 피곤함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극심한 뭐 이렇게 부담감 이런 거는 좀 어느 정도 내려놓은 듯한 표정이에요.
네.
아, 드디어 아, 정말 보고 싶었던 장면이 나왔습니다.
선언을 했습니다.
야,
아, 지금도 깜짝 놀랄 만한 수를 보여주네요.
약간 이 선입견을 갖고 바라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
전을 두고 나왔습니다.
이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인간들은 인간미라 그러잖아요. 근데 좀 컴퓨터미가 있네요.
네.
그러니까 우리랑 좀 다른 미가 있네요. 이렇게 실수도 좀 하면서 적당히.
그러게요. 네.
어, 이런 식으로 항복 선언을 하는군요.
네. 이 대국 내용에 있어서는 아, 네.
아, 네. <laughs> 박수 칠만 하죠.